안녕하세요. 삶의 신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지방직 구급 공무원 시험 끝나고 지금 핫한 이슈가 아, 이의신청입니다. 이의신청. 어, 그래서 궁금하신 게 어, 이의신청하고 나서 받아들여진 적이 있냐, 어, 그러니까 정답이 바뀐 적이 있느냐 하는 문제인데, 어, 일단 결론을 말씀드리면 있답니다. 있다. 그래서 그거를 알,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어, 뭐 질문을 좀 많이 받아서, 물론 저는 이제 이의를 받아줄 거냐 말 거냐 요번 시험에 대해서는 어, 어떤 것도 아닙니다. 위치가 어떤 것도 아니에요. 그런데 어쨌든 사례가 있냐 없냐를 자꾸 물어보셔서 일단 사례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이버 국가고시에 가면 지난 문제들이 다 나와 있어요. 지난 문제도 있고 이게 최, 최종 정답 공개 이렇게 돼 있는 게 이제 실제 이의를 받고 나서 결정된 거거든요. 그래서 여기에 있나 없나를 보면 어, 알 수가 있는 부분이에요. 자, 이천이십일 년 한번 보겠습니다. 이렇게 보면 어, 있죠. 네, 있어요. 정답 가안에서 어, 물론 이제 뭐 과목은 다르죠. 과목이 꼭 뭐 그 과목에서 나와라, 뭐 이 과목에 나와라는 아닌데, 이렇게 되면 복수 정답이 인정됐다. 요번에는 이십일 년, 자, 이십 년 최종 정답이라고 돼 있는 걸 보시면 됩니다. 최종 정답 없다. 예, 없다. 자, 그 다음 십구 년, 이제 십구 년 할 차례죠. 최종 정답 없다. 네. 어, 다 없는 거 아니야? 앞으로는? 조금 기다려 보세요. 네. 자, 있죠. 네. 요거 이제 공직선거법이란 게 또 복수정답이 됐고 두 문제나 있네요. 네, 복수정답은 이제, 어, 요거를 마킹하신 분만 맞게 해주는 거예요. 좀 다른 의미입니다. 전원 정답하고는 좀 달라요. 그 다음에 이천십팔 했죠. 십칠 년도 최종 정답 공개 없다. 아, 이건 생활안전 분야 별도네요. 십칠 년 추가 시험이었어요. 추가 시험 지나가고, 어, 최종 정답 없다. 국가직만 보고 있습니다. 국가직만. 이천십육 년 있다. 예. 수학 십팔 번 정답이 없음으로 되면 다 맞게 합니다. 요 항목은 전부 다 맞게 해요. 그러니까 정답이 없음 표시가 되면 전부 다 맞는 거예요. 아까처럼 복수 정답 하면 그 번호 하신 분들만 맞게 되는 거예요. 자, 이제 지방직 한번 보겠습니다. 이천십, 네, 이렇게 됐죠. 그러니까 몇 년 것만 보면 되지 뭐. 그럼 당연히 있겠죠. 그 전에도. 이게 지금 현재 이십일 년도 진행되고 있고 이십 년도 없다. 네. 십구 년도, 아, 이건 문제고. <laughs> 네. 어, 아니네. 예, 없다, 없다. 십구 년도도 없다. 예, 제가 생각해도 없었던 것 같아요. 그 다음 십팔 년도 있다. 네, 행정학개론, 토목설계. 어, 복수 정답인가 보네요. 그쵸?
여긴 정답 없음 나왔네요. 그리고 일, 삼 번 다 인정. 뭐 이런 경우 있고, 다 이의 신청을 했기 때문에 그거를 어, 면밀히 검토해서 그 답이 나, 어, 한 거예요. 그러니까 어, 지금 절차는 이미 끝났지만 어, 여러분들이 만약에 이의가 있었다면 이의 신청을 하시면 되는 거예요. 어, 어떤 분들은 이의 신청을 하면 되는 문제를 가지고 커뮤니티 같은 데 가서 뭐 싸우고 있습니다. 왜 싸워요? 이의 신청하면 되죠. 그 사람들하고 싸워서 이기면 뭐 할 거예요? 이의 신청이 받아주는 게 중요한 거 아니에요? 받아들여지게. 네, 저는 좀 이해가 안 됩니다. 그리고 상대적으로 또 이 항목을 맞으신 분도 있을 거 아니에요. 근데 그분들 입장에서 그 글을 보면 열이 받죠. 그러니까 양쪽 다 있다고 생각을 하시고 뭘 하셔야 되는데 항상 자기만 이제 생각을 하시다 보니까 어, 싸움이 일어날 수밖에 없습니다. 제가 아무리 봐도. 네, 안 좋습니다. 아주 그냥. 이, 왜냐면 이게 절차가 없다 이러면 여론을 모아서 뭔가 좀 뭐 으쌰으쌰 하자 이럴 수는 있는데 이거는 여론 싸움은 아니잖아요. 어쨌든 이 신청이 있고 이렇게 어, 변경된 사례가 있으니까요. 자, 이거 이천십칠 년, 어, 구급 추가 선발인데요. 이때 이게 없죠. 근데 실제로 이제 유명한 사건이 있습니다. 우제점법이라고. 우제점법 문제가 여기서는 정답이, 아, 그러니까 이 신청을 받지 않았는데, 어, 결국은 이 이후에 이 공무원 준비생들이, 그러니까 수험생들이 소송을 걸어서요. 어, 이천십구 년도 거예요. 아마 이천십구 년도에 어, 승소했습니다. 승소. 포기했어요. 사실은 대법원까지 안 가고 포기해버려갖고 승소하면서 추가로 합격자를 냈어요. 어, 제가 유튜브 방송에도 있습니다. 이거 우제점법이라고 해가지고. 그러니까 이렇게 했어도 그 다음에 또 너무 억울하다 하신 분은 소송을 건 거예요. 아무리 봐도 자기는 납득이 안 간다. 그래서 우제점법 한번 다시 보겠습니다. 그래서 그러니까 그런 사례도 있다는 거. 네, 제 블로그에서 우제점법이라고 치면 이렇게 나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맞죠? 이천십구 년 십일월이죠. 네. 한국사 오 번 문제 이천십칠 년 이게 추가 시험이었어요. 정규 시험은 아니고 이천십칠 년에는 어, 대통령 선거 이후에 어, 추가 시험이 한 번 있었어요. 특이하게. 그때 이제 어, 이 한국사 오 번 문제인데 어, 요렇게 이제 네, 아예 뭐 보도자료까지 나왔습니다. 이게 여기서 응시생이 인사위원회 서울시를 근데 상대로 했어요. 근데 이게 다른 데도 문제가 있었기 때문에 어, 다 합격시켰습니다. 지방직 거의 다. 그러니까 이제 이게 뭐냐면 어, 이 응시생들은 이제 서울시에 응시하신 분들이 이제 한 거고 이 문제는 전국적으로 다 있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다른 데서도 합격을 시켰다.
그래서 이 내용이 이제 나옵니다. 예. 그래서 어떻게 처리했냐면 그때 당시에 이 한 문제를 다 맞게 해가지고 합격선 안에 들어온 사람을 다시 추가 면접을 봐가지고 그 중에서 몇 명을 이렇게 합격시키는 방법으로. 근데 이제 다른 데 합격했거나 하신 분도 있을 거 아니에요, 그 이후에. 왜냐면 이천십칠 년인데 이천십구 년도에 발표가 나니까 이천십팔 년도에 합격하신 분 있고 또 이천십구 년도에 합격하신 분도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분들 빼고 나머지가 이제 몇 명이냐, 그분들 다시 어, 면접 봐라 해서 다시 이제 기회를 얻어서 면접 시험을 보고 또 거기서 이제 골라내야 되죠. 네, 골라내서 합격을 시켰습니다. 굉장히 특이한 경우예요. 굉장히 특이한 경우. 자, 이건데 우제점법이 왜 그러냐면 전쟁에 나갈 때 우제점서 승패를 예측했다, 이게 이제 답이었는데 이게 꼭 이 나라에만 있는 게 아니다. 뭐 그런 거예요. 네, 고구려의 존재 여부, 학계 명확하지 않다. 그러니까 이게 그냥 어, 어떤 근거 있잖아요. 우리가 시험 문제 낼 때는 이거에 근거한다고 했지만 소송에 들어가니까 그게 아닌 거예요. 사실은 소송은 그렇게까지 어, 단순하게만 판단하지는 않거든요. 그러니까 학계 뭐 이런 것까지 다 해서 어 그럴 수 있겠네 하면 또 글로 넘어갑니다. 그러니까 이, 요번에도 만약에 좀 뭐 이렇게 하라 저렇게 하라는 아닌데 너무 억울하시다는 분이 있으면 또 이렇게 진행될 가능성도 있어요. 솔직하게. 예. 이렇게 되면 당장 아닙니다. 내년 후년인데 문제는 뭐냐면 합격권에도 들지 못하신 분이 물론 소송하면 이득은 없어요. 어떤 이익이 없다는 얘기죠. 근데 합격권에 있는 분들은 이익이 있을 수 있죠. 그 한 문제 때문에 어, 합격이냐 불합격이냐에 달려 있으신 분들은 어, 인생의 큰 전환점이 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요런, 요렇게 되는 거는 좋지는 않지만, 네, 좋지는 않지만 이런 경우도 생길 수도 있다 하는 거. 이거 굉장히 유명한 사건인데 여러분 잘 모르실 거예요, 이거를. 근데 되게 어떻게 따져보면 우리가 항상 배우던 거로 하면, 항상 배우던 걸로 하면 뭐 이게 답이에요, 사실은. 근데 그 다른 경우의 수를 찾아보니까 어 이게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일부 이제 학자들이, 아, 그러니까 시험 아마 강사들이 아마 이걸 할 때 이 나라뿐만 아니라 고구려에도 있었다 이렇게 얘기를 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제 다들 안 거죠, 그거를. 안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알겠어요, 그게 있었는지. 어, 뭐 연구하신 분이 아니라면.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그걸 어 이거 고구려에도 있었는데 이거 아 이거 애매하네 이렇게 해서 안 했을 수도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이제 어, 중간에 포기함으로 해가지고 결국은 면접시험이 됩니다. 어, 여기 뭐 여러 가지 경우의 수가 좀 있었는데 이거 뭐 지금하고는 상관없기 때문에 어쨌든 추가 합격자가 발생을 했습니다. 이 이유로 해서. 그러니까 이제 여러분들이 궁금해한 거는 그럼 이 일을 안 받아주는 거 아니냐? 아니죠. 아까도 보셨듯이 이 일을 어, 합당한 근거가 있고 본인들이 판단하에 아 이거 아닌 것 같다 그러면 예, 복수 정답을 하든지 어, 요번 거 같은 경우는 이제 정답 없음으로 처리가 되겠죠. 만약에 되면. 예, 다른 거는 틀린 게 없으니까 정답이 없는 거잖아요. 다 맞는 거니까. 그렇게 처리될 가능성도 있고 아닐 수도 있고 또 이제 근거를 제시합니다. 어떤 어떤 이유로 해서 아니다. 그러니까 그런 걸 조금 지켜보면 된다. 지금 막 둘이 뭐 이렇게 저는 그렇습니다. 지금 이 문제를 가지고 뭐라고 뭐라고 해봐야 결론은 없어요. 여러분들이 국어학자도 아니고 심지어 뭐 언론에도 나왔는데 그분들이 언론학자들한테 가서 국어학자한테 가서 물어보지도 않았어요. 인터뷰도 안 따봤단 말이에요. 그 정도로 그냥 여러분도 마찬가지로 그냥 감정적으로 보고 있는 거잖아요. 뭐, 어, 뭐 어디에 나와 있더라, 어디에 나와 있더라 이러고. 그러니까 지금은 소모, 쓸모없는 논쟁의 한가운데 있다. 왜? 어차피 월요일 날 나올 거니까. 월요일 이후에 논쟁을 해야 되는 거예요. 네, 월요일 날. 답을 인정해주면 이거 싸울 이유가 없죠, 전혀. 지금 무슨 논문 배틀하는 것도 아니죠. 그러니까 어, 유월 십사일 월요일 여섯 시에 발표됩니다. 결과가. 그때 이후에 이제 어떻게 할 거에 대한 건지를 그때 생각하면 됩니다. 지금 생각하면 머리만 아프죠. 네, 지금 여러 가지, 여러 가지가 머리 아프죠. 마킹병, 오엠알병 예, 걸리신 분들이 있죠. 네. 그 다음에 요거 이제 통과되면 합격, 통과 안 되면 불합격, 뭐 이런. 또 여기에 일주일 내내 지금 가슴 졸이고 사는 거예요. 그렇게 할 필요가 있겠냐? 좀 편하게 있으시면 안 될까요? 예, 요번 주만큼이라도 좀 편안하게, 주말도 다가오는데 좀 편히 쉬세요. 어차피 내가 지금 당장 이것 때문에 떨어진다 알 수도 없지만 결과도 나와 있지도 않은데 또 뭐 바로 공부할 것도 아니잖아요. 네, 그러니까 좀 여유를 가지시고 좀 기다림에, 네, 기다려 보셔야 되겠습니다. 매일매일 두근두근 해갖고 살 수 없습니다. 아시죠? 네. 그리고 또 합격 예측 서비스 입력하신 분들 매일 가서 쳐다보지 마세요. 네, 가슴만 철렁합니다. 네, 나중에 어차피 필기 합격자 발표 날에 다 결정되게 돼 있어요. 참고만 하시라고 나오는 그런 서비스들을 너무 절대적으로 믿고 아, 난 망했어, 떨어진 거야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된다는 얘기예요. 자, 제 방송을 듣는 분들이라도 여유 있게 어디 뭐 놀러도 가고 그러세요. 네, 집에 계시지 말고. 아시겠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